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빠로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여름방학 때 아이들은 무엇을 시킬까? 아마 여러분들도 애들이 있으면 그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네, 이것은 저희들의 개인적인 경험이고요. 저희 말이나 방법이 꼭 맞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 큰아이는 의대 졸업하고 지금 성형외과 레지던트 2년차 하고 있고요. 또 저희 둘째 아이는 MIT에서 석사까지 끝내고 지금 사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죠. 네, 저희 아이들을 자랑하기 위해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저희로서는 이런 방법들이 잘 됐다는 얘기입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저하고 제 아내한테 항상 좀 조언을 달라고 하는데 약간 좀 부끄러운 얘기지만 애들이 아직 학생이었을 때는 절대 말을 안 했죠. 그냥 항상 아이들이 잘해줘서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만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혼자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는 천재 아이는 아주 드물죠. 잘하고 있는 아이들 뒤에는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여름방학 때 아이들은 무엇을 하게 하는 것이 좋을까 한번 얘기해 봅시다. 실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것이 여름방학 때마다 이 프로그램을 바꾸면서 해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아주 비싼 수학 캠프다, 과학 캠프다 이럴 때 항상 흔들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엄마들이죠. 꼭 이거 안 하면 우리 아이들이 뒤질 것 같고. 하지만 대학교에서 아이들의 summer 프로그램 보려고 했을 때는 이 아이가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공부를 잘했나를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네, 대학 어플리케이션에 academic section 따로 있죠. 거기서 자랑을 충분히 하시면 됩니다. 저희 생각에는 이 여름 프로그램 보려고 하는 것은 이 아이가 여름 긴 방학 동안을 이 사회에서 어떤 일을 했고 또 자기가 살고 있는 사회에 얼마큼 돌려줬냐를 보는 거죠. 사실 저희 생각에는 아이들이 고등학교 때 summer job을 가는 게 좋습니다. 또 이 summer job을 갖고 나서 자기가 pay를 받죠. 실제 액수가 작아서 세금 신고를 할 필요 없지만 세금 신고하세요. 또 summer job이 없다고 하면은 volunteer, 봉사하는 게 낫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 곳에서 3, 4년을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지능 저하 아이들을 위한 센터에서 고등학교 때 3, 4년을 꾸준히 일을 했고요. 또 중요한 것은 같은 곳에 일을 하면서 가능하면은 pay도 올라가고 자기 위치도 좀 올라가야 되죠. 해서 나중에는 카운슬러까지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사회에서 자기 일을 하고 또 거기서 인정을 받아서 pay도 올라가고 위치도 올라간 것을 입증해주면 상당히 좋아요. 또 거기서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를 받으면 상당히 좋죠. 왜냐하면은 3, 4년을 지켜본 사람이 이 아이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추천해 준다는 것은 상당한 무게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여름방학 때 돈을 쓰고 어디 가서 뭘 배운다는 것보다는 사회 일부가 돼서 돈을 벌고 세금도 내고 또 자기 커뮤니티에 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네, 여기서 조금 혼란스러울 거예요. 왜냐면 우리 아이들은 상당히 소중하고 기특하기 때문에 웬만한 summer job은 하게 하고 싶지 않죠? 하지만 대학교에서는 소중한 자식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열정과 열심을 가진 아이를 원합니다. 해서 앞으로 사회에서 소중한 사람으로 쓰이기를 바라죠. See you later.